여러분들 이게 성인 여드름은요, 사실은 재생하는 시간이 빨라지면 어느 순간 진짜 사라지거든요. 이게 성인 트러블을 계속해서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진짜 백 명 중에 한두 명 빼놓고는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 관리 방법 네 가지 안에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안 하고 계셨다면 솔직히 돈 드는 거 아니거든요. 제가 지금 오늘 알려드리는 거. 그래서 요것만 한번 해보시고 솔직히 좀 나아진다, 댓글로 남겨주면 나 솔직히 다 해줄 수 있다.
너무 좋죠.
음, 너무 좋아. 성인 트러블 관리 놓치는 포인트 앞에서 알려드렸기 때문에 그런 관리 이렇게만 하면 여러분들 뭐 트러블은 이렇게
손바닥 안에 놓고 이게 뭐라 그래야지? 이렇게 너 씨 좀 돌아다녀봐 뭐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매일매일 지켜주셨으면 하는 네 가지 관리 포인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클렌징부터 점검을 해주시면 좋은데요. 이게 여러분들 트러블은 기본적으로 기름 분비, 피지 분비에 대한 이슈를 갖고 가기 때문에 피지를 가장 자극 없이 걷어내주는 게 가장 좋은데, 이런 분들은 얼굴이 보통 약간 미세한 열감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클렌징 워터로 닦는다. 근데 여러분들 기름때잖아요. 우리 설거지 왜 퐁퐁 필요해? 기름을 닦아내는데 왜 도대체 클렌징 워터를 쓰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클렌징 워터로 진짜 광고를 많이 하잖아요. 진짜 자극 하나도 없이 지워집니다. 여러분들 이건 정상 피부에 해당하는 제품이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는 어차피 피지가 많이 나와서 피지 떡이 돼가지고 때가 밀리는 상황인데, 사실 여러분들 설거지만 하더라도 세제 없이 설거지를 안 하는데 왜 워터 타입으로 일 차 클렌징을 선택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굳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다면 기름을 효과적으로 닦아낼 때 제일 좋은 거는 오일, 그 다음에 크림, 그 다음에 micellar water 순서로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사실은 자기의 개인적인 어떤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클렌징 워터를 난 반드시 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micellar water 베이스의 클렌징 워터만 사용하셔도 월등히 괜찮습니다. 걔네들은 친수성과 친유성을 모두 동시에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아니다, 난 진짜 기름 때문에 징글징글해가지고 너무 번들거리는 거는 절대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여러분들 기름은 기름으로 닦는 게 제일 좋아요. 핸들링 시간만 관리를 해주시고 닦아낼 때 해면만 사용해 주시면 얼굴에 자극 주는 건 월등히 덜하기 때문에 정말 얼굴에 그 까무잡잡한 그런 피지 때까지 걷어내시고 싶으면 사실은 클렌징 제품을 일 차 점검해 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트러블 있으신 분들한테는 클렌징 크림을 보통 이렇게 써서 물로 세안하는 제품들 있잖아요. 그런 거 한번 쓰시고 클렌징 로션 쓰시는 것도 괜찮고요. 클렌징 밤을 쓰신 다음에 micellar water 베이스의 클렌징 워터를 한번 닦아내시고 그 다음에 뭐 가루 타입의 클렌징 제품으로 마지막 마무리감 해주시면 여러분들 뭐 이, 삼 일에 한 번씩 각질을 제거하는 제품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월등히 깨끗하고 뽀송뽀송한 피부를 유지하실 수가 있어요. 참고로 여러분들 각질 관련한 토너나 각질 성분을 제거할 수 있는 내용이 들어가 있는 클렌징 제품을 데일리로 사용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두 번째, 여드름을 잡기 위한 특별한 영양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진짜 심각한 결핍 현상이 있어서 어떤 필수 비타민과 미네랄이 빠졌었을 때 여드름이 야기될 수는 있지만 여러분들 그거는 정말 천 명 중에 한두 명 나올까 말까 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드름을 잡는 특별한 영양제가 있는 거 아니고요. 그냥 제발 부탁인데 물이나 이 점 오 리터씩 드셔주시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오히려 그런 해독이나 이런 거에 도움이 되는 간 보조제를 하루에 물 이 점 오 리터랑 먹어주시는 걸 체크를 해주셔야지, 요즘에 여드름 잡는 뭐 무슨 뭐 판토텐산 뭐, 뭐, 뭐 많아요. 그런 거 하나씩 다 체크해서 드시면 월에 그런 영양제로만 한 오륙만 원 쓰시게 되는데, 아, 절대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세 번째, 화장품을 많이 바르면 진짜 난리 나는 줄 아시고요. 그러니까 오일 타입이나 이런 걸 바르면 큰일 나시는 줄 아는데, 여러분들 트러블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피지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을 막아주는 게 제일 좋아요. 이건 그냥 단편적으로 제가 직관적으로 알려드릴게요. 화장품 많이 바르셔야 돼요. 이게 화장품을 많이 바르면 모공이 막는다? 아니요. 여러분들 모공 막는 거는 여러분들의 모공 속에 있는 쓰레기들 때문에 막는 거지, 덜 닦인 피지가 모공 구멍 입구 안에서 밑에서 추가적으로 피지가 올라올 때 생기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 안 해주셔도 됩니다. 오히려 피지가 올라오지 못하게 하는 상황 중에 제일 위트 넘치는 관리 방법이 뭐냐? 앰플 다음에 크림 시작하시기 전에 오일을 살짝 발라주세요. 트러블이 있는 부위에. 그러면 진짜 뭐 난리 나는 거 아니에요? 난리 안 나요. 진짜 깨끗해져서 여러분들이 난리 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위에 그렇게 화장품 막 그냥 겔 타입 크림으로만 마감하고 이러시는 분들한테 겔 타입 크림 마감도 괜찮지만 앰플과 크림 사이에 오일 하나만 넣어주셔도 멀뚱히 괜찮아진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이제 대망의 마지막 관리 방법. 이게 사실은 반반이에요. 여드름 때문에 화장을 많이 하시는 분들과 여드름 때문에 화장을 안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앞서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피지가 분비될 수 있는 상황을 적극적으로 막아주는 거는 화장도 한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칠갑 팔갑을 두르란 얘기가 아니라 트러블 피부가 화장을 할 때 제일 잘못된 습관이 뭔 줄 알아? 지금 이거는 내가 얘기하면 진짜 깜짝 놀랄 거야. 왜 쿠션을 착 붙게 한다고 엄청 세게 두들기지 않아? 네. 그러면 홍조도 강해지고 트러블도 강해져. 여러분들 이게 자외선, 뭐 온도, 습도의 변화도 분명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왜 이렇게 내 얼굴을 때리는 거야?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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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여러분들 그런 거 좀 제발 하지 마세요. 내가 맞으면, 우리 맞으면 멍들잖아. 그럼 여러분들 여기 얼굴에다 탕탕탕탕탕탕 그래야 잘 먹는데, 아, 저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차라리 그 왜 붓타입으로 파운데이션 아주 얇게 바르고 적당히 눌러주는 게 진짜 제일 좋아. 예, 크림 바르시기 전에 오일 반드시 발라서 내가 아차 얘가 또 이제 화장 시작하면 나를 엄청 때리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올라올 수 있는데, 그때 피지를 대체할 수 있는 게 피부 표면에 딱 있잖아? 그럼 피지가 나오다 말아. 그래서 우리 걸로 따지면은 이제 고리 오일이 진짜 좋은 거야. 화장하시기 전에 자외선 차단 크림을 바르기 싫으시다. 왜? 자외선 차단 크림 바르고 얼굴 뒤집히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면 약간 보습 성분을 갖고 있는 오일을 한 겹 살짝 바르고 크림을 두 번 발라주신 다음에 화장 시작하시잖아요. 진짜 이렇게 돼요.
진짜 들뜸 하나도 없고 모공도 하나도 안 보이는 피부가 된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요렇게 네 가지 네 가지만 다 아시면 돈 하나도 안 들고 여러분들이 지금 고민하시는 그 성인 트러블 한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날아간다는 사실을 알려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